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홍혜연입니다. 자, 오늘은 저와 함께 이미지 메이킹 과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실 텐데요. 이미지는 사실 여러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저와 함께 하실 내용은요. 1차시는 긍정적인 이미지입니다. 이미지를 조금 긍정적으로 하신 상태에서 두 번째는 시각적 이미지에 대해서 함께 하실 예정이십니다. 그리고 컬러가 주는 이미지에 대해서 또 알아보실 거고요. 4강에서는 청각적인, 그리고 5강에서는 마지막 동작적인 이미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1강 긍정적인 이미지를 먼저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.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제가 그 전에 사진을 한 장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이 사진을